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지연장술의 기본 원리, 음, 우리가 그동안 뭐 아주 복잡한 원리부터 뭐 고난이도의 이론까지 많은 강의를 하고 같이 알아봤는데요. 고퀄리티의 또, 또 하이 그레이드의 얘기를 하다 보면 기본을 잃어버리는 수가 많아요. 음, 그래서 가장 기본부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음, 사지연장술이라는 건 뭐냐? 키 크는 수술은 뭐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우리 몸에서 이제 키를 키울 수 있는 두 뼈가 있어요. 하나는 종아리뼈, 하나는 허벅지뼈. 거의 이제 종아리뼈를 많이 연장을 하죠. 종아리뼈를 연장하는 방법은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속성 연장이고, 속성 수술을 보면 이제 속외께 내고정, 바깥께 외고정이었는데, 이 두 가지를 복합을 한 기술이 이제 속성 수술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외고정 장치 이름이 일리자로프인데요. External fixator라는 게 있는데, 일리자로프, 어, 그건 뭐 사람 이름 같죠. 그러니까 이거를 개발한 그 일리자로프 박사가 이 외고정 장치를 개발을 해서 이 뼈를 늘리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내고정이 없었죠. 외고정만. 그래서 계속 한 삼, 사십 년을 그렇게 하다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후반에 들어서 내고정 플러스 외고정 속성 기술이 개발이 됐어요. 그럼 이거는, 음, 어떻게 뼈를 늘릴까? 원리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게 종아리 뼈인데, 종아리 뼈를 절단을 해서 늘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늘리는데 이런 외고정 장치를 이용을 해서 나사를 돌리면 이게 이제 점점 줄어들면서 속에서 뼈가 늘어나요. 쉽죠? 음, 그 뭐, 음, 문제는 이걸 늘리면, 뼈를 늘리면 과연 새로운 뼈가 생길까에 대한 의문이, 예, 퍼뜩 떠오르죠. 예. 늘리기만 하면 된가? 이 새로운 뼈가 차나? 신기하게도 서서히 늘리면 새로운 뼈가 차요. 그 원리를 알아낸 게 일리자로프, 그 일리자로프 박사예요. 사람 뼈를 서서히 늘렸더니 새로운 뼈가 차더라. 근데 그거를 딱 발견하는 순간 이제 그동안 못했던, 치료를 불가능했던 정형외과 질환들의 치료가 획기적으로 많아지게 됐죠. 다리가 짧거나 짝짝이거나 휘었거나 모든 거를 다 이 일리자로프로 치료가 가능해졌어요. 음, 그러면 얼마나 빨리 늘리는 속도도 중요하죠. 그래서 하루에 일 밀리미터 정도는 쭉쭉쭉 늘렸더니 새로운 뼈가 차더라. 애들은 좀 더 뼈가 더 빨리 차더라. 뭐 그런 이론들이 이제 자꾸 이제 발견이 되고, 기계 또한 점점점 새롭게 또 간편하게 이제 발전이 됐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외고정으로만 늘리다가 그다음 속성, 내고정 플러스 속성이 개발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개발이 된 게 프리사이스라는 기계죠.
굉장히 강력한 자석이 느껴지죠? 네, 이게 이게 프리사이즈예요. 이런 자석의 힘으로 뼈를 늘리는 거예요. 속에다 이 프리사이스를 넣으면 밖에다가 자기장을 apply를 하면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는 거예요. 원리를 보면 굉장히 간단해요. 이제 간단한데 문제는 시간이죠. 하루에 일 밀리미터씩 늘리니까 육 센티미터면 육십 일, 칠 센티미터면 칠십 일. 또 뼈가 생기는 시간, 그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동안에는 목발 없이 걸으면 이 내고정 장치가 약해요. 어느 정도 뼈가 생길 때까지는 이 목발을 해야 된다는 필수예요, 필수. 이 프리사이즈도 이제 개발이 돼서 아주 좋은 기계인데 이거 역시 이것만의 힘으로는 버티질 못해요. 어느 정도 뼈가 생길 때까지는 목발을 해야 돼요. 그래서 현재는 우리가 수술을 할 수 있는 방법은 가장 많은 게 이 속성, 외고정 플러스 내고정 방법이고, 내고정만 할 수 있는 방법이 프리사이즈인데 수입 중단이 돼서 지금 좀 보류 중이에요. 거의 십여 년 사용했으니까 뭐 조만간 해결이 되리라고 보는데 언제쯤 해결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속성은 아주 전통적인 방법이죠. 구십 년도 후반부터 지금까지 거의 한 삼십여 년 사용된 방법이기 때문에 그만큼 객관적인 검증이 되어 있는 방법이고요. 이 프리사이즈 이 수술은 외고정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냥 외고정이 없어서 그냥 넣기만 하면 밖에서 늘릴 수 있으니까 어, 좋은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늘리는 기간 동안 체중 부하가 안 돼요. 얘는 늘리면서 계속 걸을 수가 있거든요, 목발 짚고. 근데 늘리면서 체중 부하가 안 되니까 체중 부하를 하면 얘가 고장이 나버려요. 고장도 뿐만 아니라 재활을 할 수가 없어요. 사지 연장 수술의 가장 중요한 게, 물론 수술도 수술이지만 재활이 중요하거든요. 늘리니까 그만큼 관절이 굳으니까 거기에 따른 관절 운동을 해야 되는데 체중 부하만큼 좋은 그런 운동이 없거든요. 프리사이즈는 그걸 못하니까 굉장히 그런 제약이 많죠. 그래서 프리사이즈의 최대 장점은 외고정이 없다. 그래서 편하다. 근데 최대 단점은 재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다. 이 속성의 가장 큰 장점은 재활이 유리하다. 가격이 프리사이즈에 비해서 현저하게 저렴하다. 그게 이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오늘은 사지 연장 수술, 키 크는 수술의 어떤 기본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